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배뿔뚝이 중투호 찍어 보겠습니다. 아, 엽성이 아주 좋은 품종으로 어, 산채부터 출발이 됐는데 뒷대는 이제 무너지고, 요쪽 이제 재작년 초기 굉장히 발전을 했는데 무늬가 무늬하고 어, 엽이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잎넓이가 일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이렇게 굉장히 발전을 했는데 작년 신화가 좀 약하게 나왔습니다. 작년 신화가 한 오 센티미터, 잎넓이가 영 점 사오나 되겠네요. 세력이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작년 신화는 엽성은 그래도 약간 힘이 있게 그렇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새촉인데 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제일 뒷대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재작년 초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올해 초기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면은 좀 괜찮을 걸로 생각해서 한번 올려봅니다. 요즘은 이제 중투값이 많이 싸졌으니까 꽃도 한 번씩 볼만합니다. 예전에는 워낙 비싸니까네 꽃 달기 전에 분주해 갖고 뭐 팔기 바빴는데, 요즘은 그렇게 중투도 큰 부담이 안 가니까 뭐 한 번씩 대여섯촉이나 뭐 대주로 만들어 갖고 꽃을 한 번씩 볼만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중투에서 꽃이 아직 좀 제대로 좀 발전된 게 없습니다. 여러 가지 나오지를 않았어요. 지금 뭐 나와 있대 해봤자 중투화 정도 수준 아닙니까? 그럼 이제 중투에서 나올 게 많지요. 중투복색화라든지 중투두화, 중투원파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중투화 소심, 중투화 소심은 한두 개 정도 있는 것 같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이렇게 중투화 소심 핀다든지 하면은 참 좋은 그런 종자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도 이제 꽃을 한번 피워 보려고 좀 대주로 만들면은 무늬가 조금 발색이 잘 되면은 또 누구 와서 들고 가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한 번만 뭐 한 여섯 일곱 촉 되는 게 한 분이 있는데, 되도록이면 저도 이제 꽃을 보려고 좀 지금도 중투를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 대조로 키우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도 한번 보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좀 즐거움이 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난초는 아주 튼튼하고 실하게 보입니다. 중투도 이제 한 서너 촉, 너두 촉 되면은 중투도 꽃을 한 두세 대 달면은 보기 좋습니다. 중투화가 중투무늬처럼 이렇게 노랗게 갓을 딱 진창에 갓을 쓰고 이런 노란 꽃이 이렇게 피면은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아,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뿌리 사진입니다. 뿌리가 아주 깨끗하게 잘 내려져 있습니다. 올 신화도 튼튼하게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